I come to the garden alone while the dew is still on the roses, and the voice I hear falling on my ear.
리저월드에 살고 계시는 노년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듣고 늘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간밤에 평안하시고 또 평안한 가운데 오늘 한날을 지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은혜와 기쁨을 더해 주시는 복된 시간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사사기 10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사기 10장엔 두 명의 작은 사사 둘라와 야일의 행적이 간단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1절로부터 5절에 나오는 말씀이고요. 특별한 내용은 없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이 그 이후에 또다시 6절 이하의 말씀을 살펴보면 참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잘못된 모습으로 가는 그러한 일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10절로부터 16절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다시 한번 그들을 고치시고 세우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몇 가지로 한번 짧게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은 죄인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본문 11절부터 13절에 나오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세 가지 책망을 하십니다. 11절에 보는 말씀은 뭐냐 하면, 첫째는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림에 대한 책망입니다. 여기서 구원이란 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그런 구원의 의미가 아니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애굽 사람에게부터 너희들을 건져냈고 아모리 사람, 암몬 사람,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건져내지 않았느냐 하는 의미에서 구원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크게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그 구원의 감격을 잊어버림에 대한 책망입니다. 두 번째 책망은 어떤 책망이냐면 12절 말씀에 기도 응답을 잃어버린 거에 대한 책망을 하고 계십니다. 12절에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했거늘. 부르짖음으로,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듣고 가나안 족속의 손에서 구원하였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기도에 응답하는 하나님을 왜 잊어버렸느냐 하시는 일종의 책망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세 번째 책망의 내용은 13절입니다. 바로 우상이 헛된 것임을 너희들이 왜 깨닫지 못하고 있느냐, 이 바보 같은 족속들아 라고 하는 그 책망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왜 우상을 의지하느냐 하는 것에 대한 책망이고, 우상이 헛된 것임을 왜 깨닫지 못하느냐 하는 것에 대한 책망이잖아요. 자, 두 번째는요, 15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을 사랑하사 그들의 외치는 호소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문 15절의 말씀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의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그들은 먼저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우리는 죄인들이고 죄악을 지었습니다. 깊이 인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그들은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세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들이 암몬 족속의 침략과 학대를 받는 것은 우상숭배와 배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걸 인식하고 이제는 헛된 우상을 다시는 섬기지 않겠습니다 하는 진실한 고백의 표현입니다. 그 당시에는 아마 이 모습이 있었을 겁니다. 또 앞으로 세월이 흘러가면서 또다시 변화되는 모습이 나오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겠지만 하나님 다시 한번 구하옵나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신들의 의지를 표현하고 다른 징계까지도 다 감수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한 번만 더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러한 호소를 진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비록 내가 세상적으로 하나님의 속을 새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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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치 못하게 살아갔다 할지라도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우리의 애타는 간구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 과정을 이렇게 본문을 속에서 살펴보면요, 10절에 그들은 하나님에게 자신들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15절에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할 마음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죄의 고백과 더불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신들이 고백한 그 죄로부터 과감하게 떠났습니다. 과감하게 떠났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과정을 거친 그들의 회개가 진정한 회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지 말로만 회개한 것이 아니고 그냥 교회만 오면 형식적으로 그냥 한 주간 동안 지은 죄 용서해 주옵소서 맨날 그러고 또 나가서 또 죄 짓고 또 돌아와서 또 용서해 주옵소서, 이거 아니고 말로만 회개 아니고 마음과 정성을 모두어서 하나님께 지정의의 전인격적인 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 16절에 그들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들이 뭐가 잘못됐는가를 분명히 고백하고 난 이후에 16절에 이렇게 썼잖아요. 자기 가운데 이방신을 제해버렸다. 여호와를 섬겼다. 회개의 참된 열매를 맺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안 좋았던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고 그것을 여지껏 그걸 좋아하고 그걸 따라왔다 할지라도 그것을 기억하고 버려버리고 떠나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행동하고 열매를 맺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16절에 참 재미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기 가운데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겼다. 그랬더니요, 여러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셨다. 예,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다시 회복시켜 주어야 하는가? 이것으로 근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전인격적인 회개를 하는 자에게 긍휼의 하나님으로 좋은 것을 주시고 좋은 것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셨습니까? 여러분, 주일도 은혜롭게 잘 지내시고 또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남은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책망하시는 하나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오늘 아침엔 묵상해 보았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전인격적인 완전한 회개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묵상을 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깨닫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말로만 회개가 아니라 생각만 회개가 아니라 말과 생각과 그리고 나의 의지의 결론적인 행동까지도 철저하게 회개의 열매를 맺기까지 달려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지내시고요. 주일 은혜로운 시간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더운데 리저월드에 살고 계시는 여러분들 무더위 속에서 조심하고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And the joy we share as we tarry there.